네, 급등 가능 종목 -제넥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넥신은 이제 코로나 백신의 개발을 하면서 주가가 좀 많이 치고 올라갔습니다. 여러 가지 소식들이 흘러나오면서 많이 주가가 치고 올라갔는데 이번에 이제 코로나 치료제도 같이 개발을 한다는 소식입니다. 예. 근데 이미 좀 주가가 또 많이 치고 올라간 상태이고 아직 다른 뭐 임상이 성공했다거나 어떤 뭐 효과가 입증됐다는 그런 소식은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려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차트상으로 보면은 큰 자금들이 조금 나가고 있습니다. 예, 조금 매도를 던지고 있습니다. 이게 매도를 던지는 게 완전히 나가는 그림이 아니라 개인 자금을 좀 털어주고 가려는 그런 움직임이기 때문에, 예, 그렇기 때문에 조금 기다렸다가 매수를 들어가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예, 호밀리차트를 통해서 좀 이따가 살펴보도록 하고요. 우선은 먼저 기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치료제 후보 물질인 GX17은 코로나19 감염자의 면역세포 T세포를 증식시켜 자가 면역력을 높임으로써 중증으로 진행된 것을 막거나 회복에 도움을 주는 방식이다. 이후 제넥신은 동물 실험을 추진하는 중 코로나19와 유사한 증상을 보이는 인플루엔자 감염 동물 모델을 대상으로 실험을 진행해 식약처에 결과를 제출했다. 제넥신 관계자는 암 환자와 코로나19 환자의 T세포, 면역세포가 공통적으로 떨어지는데 GX17이 T세포, 면역세포를 증식시켜 이론적으로 코로나19 치료도 가능하다고 판단했다. 면서 동물 실험 결과를 바탕으로 식약처에서 임상 승인을 받은 것이라고 설명을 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우선은 어떤 일정한 어떤 효과가 지금 보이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 예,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더 주목할 필요가 있는 것이고, 우선은 코로나 백신에서 어떤 그 후보 물질 어떤 효과가 입증되지 않거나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다면 치료제까지도 넘어가지 않을 텐데, 지금 코로나 백신과 코로나 치료제를 동시에 이 개발, 임상을 진행하고 있다는 것은 좀 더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럼 차트상에서 어떻게 나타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넥신 살펴보시면요. 자, 앞에 구간에서는 이제 초록 색깔 개인 자금의 비율이 쫙 줄어들고, 실제로 승인하는 계좌에서 매수를 쫙 잡아 들어오면서 쫙 주가를 끌어올렸습니다. 주가를 끌어올린 이후에 좀 길게 한 달 동안 횡보를 했죠. 예, 횡보를 하는데 이 횡보 구간에서 호밀리 차트를 통해서 어떻게 차후에 주가가 끌어올려질 것이다 라고 그것을 그 큰 자금들의 의도로 확인할 수 있는 것이냐. 이 구간 좀 확대해서 보시면요. 예, 이 구간을 조금 확대해서 보시면은 빨간 색깔 이 막대기 실제로 수익 나는 계좌에서 매도를 던지면서 그 주식을 개인한테 넘겨주는 것이 아니라 보조 계좌 쪽으로 넘겨주는 모습들이 나타날 때, 아, 향후에 주가가 한번 또 치고 올라가겠구나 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빨간 색깔 막대기가 줄어드는데 초록 색깔이 이렇게 나타나지 않는 모습들, 초록색 막대기가 나타나지 않는 모습들, 이런 모습들이 나타났을 때, 아, 주가가 한번 치고 올라가겠구나 라고 볼 수 있는 것이고, 현재도 지금 같은 모습이 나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제넥신 주목해 볼 만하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확인해야 될 것은 저희가 언제 이제 매수를 잡으면 되겠느냐라는 것인데, 지금은 사실 보시면 이제 계속 조정을 주고 있는 단계입니다. 예, 계속 조정을 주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오늘도 조금 계속 조정을 주는 모습입니다. 횡보 장을 이어가고 있는데, 큰 자금, 호밀리차트 보시면 큰 자금들이 빠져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호밀리 차트를 보시면 전체적으로 큰 자금들이 빠져나가고 있는 상황. 저희가 들어가야 할 지점은 이제 큰 자금들이 본격적으로 이제 들어오는 이런 지점부터 들어가야지 수익을 올릴 수가 있는 것이겠죠. 네, 이렇게 큰 자금들의 움직임, 비율을 볼 수 있는 D, MGD 같은 이런 지표들은 호밀리 차트에서만 볼 수 있는 것이니까요. 예, 한번 호밀리 차트 7일 체험 신청하셔서 가지고 계신 종목들이나 관심 종목들 확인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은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